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래픽카드 GTX 1060과 그래픽카드 GTX 1650 슈퍼 모델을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선 CPU와 메모리, 그리고 SSD, 메인보드, power supply 모든 상황이 조건은 똑같고요. 그래픽카드만 다릅니다. 지금 현재 왼쪽 그래픽카드는 GTX 1060, 오른쪽 그래픽카드는 GTX 1650 슈퍼 모델입니다. 자, 사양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 i5 4690에 메모리 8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GTX 1650 슈퍼, 그리고 왼쪽은 i5 4690 메모리 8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GTX 1060 3기가. 네, 나머지 모든 사양이 동일하고 그래픽카드만 서로 다릅니다. 테스트 환경과 조건은 다 동일하게 설정을 맞췄고요. 테스트 환경은 상옵으로 테스트를 진행할 것입니다. 지금 상단에 노란색 숫자가 표기가 되는데, 지금 대기 화면에서 GTX 1650 슈퍼 모델이 약 10프레임 정도 더 많이 나오는 걸 확인했습니다. 저는 사실 GTX 1060이 점수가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테스트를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전 사장님, 제가 있는 쪽으로 한번 와 보시겠어요? 네, 때리지는 마시고요. 네, 가만히 있어 주세요. 네, 지금 비슷한 화면에서 지금 오른쪽 GTX 1650 슈퍼 모델이 프레임이 더 많이 나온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네, 저는 사실 1650 슈퍼가 점수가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예외입니다. 이렇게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지금 GTX 1060 3기가 모델이 중고로 10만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GTX 1650 슈퍼 모델이 지금 24만원 정도 해요. 새 제품이. 가격이 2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래도 10프레임 차이라면 GTX 1060을 꼽는 게 일단은 가성비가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플레이는 사녹이라는 맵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2명, 네, 듀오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맵을 켜주시죠. 네, 여기 내릴 겁니다. 네, 거기다 체크를 해주세요. 네, 중간쯤 오면 같이 뛰어내리면 돼요. 네, 지금 보시면 오른쪽 1650이 프레임이 5에서 10프레임 정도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10프레임 때문에 10만원을 더 태우기에는 좀 돈이 아깝죠. 네, 뛰어내리죠.
네, 그쪽 방향. 네, 그 위에 보이시죠? 네, 그쪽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시프트 키 누르시면 안 돼요. 멀리 못 갑니다. 지금 현재 다른 분들이 많이 내렸기 때문에 더 뒤로 갈게요. 저를 끝까지 따라오세요. 아니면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예.
네, 지금 못 오시는 것 같은데, 네, 일단 그 근처에 계세요. 제가 가겠습니다. 이게 혼자 플레이하는 거하고 이제 듀오로 플레이하는 거하고는 이런 부분이 차이가 나요. 일단 죽지 마시고 살아남으세요, 무조건. <laughs> 네, 가까운 데 있네요. 지금 현재 같이 내린 상태고요. 같은 환경에서 한번 같이 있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그냥 서 계세요. 같은 곳을 한번 바라봅시다. 네, 오른쪽이 지금 1650이고요. 왼쪽이 1060인데 오른쪽 프레임이 더 많이 나오죠. 네, 이걸로써 GTX 1650 슈퍼 모델이 GTX 1060보다 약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정도 차이는 똑같은 그래픽카드 GTX 1060이더라도 좀 더 좋은 모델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모델을 쓰시면 또 1060이 1650 슈퍼보다 조금 더 좋을 수 있어요. 이 정도 차이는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총기를 주우세요. 돌아다니지 마시고요, 전 사장님.
예.
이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테스트입니다. 이게 총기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그리고 저번처럼 장전을 안 하는 실수는 하지 마시고요. 좀 총을 주었으면, 네, 장전을 좀 하고. 네. 지금 테스트하는 전 사장님은 배그 초보를 넘어서 저보다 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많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앉아서 같은 창가를 한번 보시죠.
네, 저처럼 앉으세요.
앉는 거.
앉는 걸 모르세요, 키를? 네, C 눌러보세요. C. 네, 그리고 네, 같은 부분을, 비슷한 부분을, 네, 오른쪽 프레임이 더 많이 나오죠. 네, 일단 GTX 1650 슈퍼 모델이 네, 1060보다 좋다라는 것을 네, 확인했습니다. 네, 충원 장전하셨죠?
예.
네, 이제 저를 따라오세요. 저쪽으로 가야 되겠군요. <laughs> 반대로. 네, 파밍은 더 필요하시면 더 하셔도 됩니다. 저도 총기를 좀 괜찮은 걸 주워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총기를 이걸 주워야 되겠네요. 벡터를. 왜 제 총알을 다 드셨습니까? <laughs> <laughs> 네, 뭐 어쩔 수 없죠. 네, 못하는 사람 둘이서 테스트 한다고 지금 고생이 많습니다. 자, 요 밑에는 위험하니까 네, 돌아서 가죠. 저를 따라오세요. 네, 지금 프레임 확인되시죠? 네, 제가 지금 60프레임으로 네, FHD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아마 노란색 숫자 프레임이 잘 보이실 거예요. 이게 높을수록 네, 더 성능이 좋다라고 판단을 하셔도 좋습니다. 네, 여기 음료수 하나 드세요. 네, 그리고 여기 하이바 하나 드시고요. 네, 뚜껑을 쓰고 다녀야 돼요. 아, 네, 베릴을 주었습니다. 저는 베릴로, 네, 베릴로 아직까지는 저희가 운이 좋아요. 아직까지는 네, 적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현재 프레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쪽이 1650 슈퍼 모델이고요. 왼쪽이 GTX 1060 3기가 모델입니다. 지금 오른쪽 GTX 1650 슈퍼가 약 10프레임 정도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벡터 총알도 주었어요. 네, 여기 음료수도 하나 드세요. 네, 음료수 드시라고요.
음료수.
탭키 누르세요. 탭키. 네. 네. 네, 이제 중심부로 이제 슬슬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멈춰보세요. 그리고 네, 환경 설정 보시죠. 네, 환경 설정 보시면 전부 다 동일합니다. 네, 상옵으로 지금 테스트 중이에요. 지금 네, 맞습니다. 상옵으로 테스트 중이고 지금 밑에, 네, 다 동일한데 일단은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을 네, 전부 다 높음으로, 네, 네, 맞습니다. 네, 왼쪽과 오른쪽 모든 환경이 다 동일합니다. 원래 처음에 시작했을 때부터 세팅을 전부 다 하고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 동일한 CPU와 동일한 메모리, 메모리 clock까지, 속도까지 다 동일합니다. 지금 현재 두 제품이 다른 것은 그래픽카드, 왼쪽이 GTX 1060, 오른쪽이 GTX 1650 슈퍼 모델입니다. 그래픽카드를 제외한 나머지 부품들은 다 동일합니다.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케이스마저도 동일한 제품을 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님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오로지 그래픽카드의 차이만 느낄 수 있습니다.
전 사장님, 우리 아직까지도 이렇게 운 좋게 살아남았는데 오늘 치킨 한 마리 뜯읍시다.
네.
1등에서.
네.
우리 실력으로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그 영화 중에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뭐죠? 마지막 방위? 네, 마지막 방위처럼 승리를 한번 해봅시다. 우리한테 죽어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제가 테스트한 결과 GTX 1650 슈퍼 모델이 GTX 1060 3기가 모델보다 일단은 조금 더 좋습니다. 프레임이 10프레임 정도 더 나와요. 그런데 이 정도 차이는 GTX 1060 모델이라고 해서 다 동일한 건 아니에요. GTX 1060 모델 중에서도 좀 clock이 좀 더 나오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네, GTX 1060 3기가 모델이라도 좀 좋은 모델이라면 아마 이 GTX 1650 슈퍼와 비슷한 성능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참고를 하시는 정도로 하시면 돼요. 서로가 그냥 비슷한 사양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GTX 1060 3기가는 중고로 약 10만원에서 12만원 정도 하고요. GTX 1650 슈퍼 모델은 새 제품이 23, 4만원 정도 합니다. GTX 1650 슈퍼 모델은 아직까지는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중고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중고로 나왔다 해도 17만원에서 18만원 선에서 아마 거래가 될 거예요. 지금 현재 비가 내리고 있어서 프레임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상옵에서. 네, 저기 2층에 있습니다. 이쪽에 와서 빨리 숨으세요. 지금 2층에서 봤습니다. 2층. 아이고, 돌아가셨네요. 네, 관전 누르십시오. 네. 지금 현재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 네, 저도 돌아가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GTX 1060과 GTX 1650 슈퍼 모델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